안녕하세요. 스에요시 유키라고 합니다. 일본 사람입니다. 한국에 온 지는 딱 2년째예요.
안녕하세요. 저는 캄보디아에서 온 최아론입니다. 한국에 온 지 10년 되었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제 이름 지영이라고 합니다. 지금 공주에서 거주한 지 10년째입니다. 처음에는 아기 출산하면서 그 육아 과정을 많이 걱정을 했었어요. 근데 다가온 통해서 많은 프로그램 참여하면서 이 문제에 대한 해결을 했었어요.
저는 한국에 살면서 제일 어려운 거는 한국 문화입니다. 저희 집은 제사 지내니까 올해 뭐 제사 뭐 지내는 것도 제대로 하고 특히 진짜 어려워요. 아직도 익숙하지 않았습니다.
그 대학생 때 유학도 왔었고 그런 경험도 있어서 그 문화에 적응하는 거는 그렇게 뭐 큰 어려움은 없었습니다. 여기 와서 또 똑같이 그런 여러 나라 사람들이랑 그렇게 교류하게 됐으니까 그게 진짜 재밌어요, 지금. 네.
저희는 시는 공주에서 살기가 좋아요. 공기도 좋고 뭐 관광지도 좋아요. 모두 다 좋아요. 저한테는 특히는 공산성. 거기는 맛있는 집도 많고 커피 마시면서 공산성 앞에도 보고 기분이 너무 좋아요. 스트레스도 풀고.
제가 개인적으로 제일 그 마음에 드는 데는 그 제민천 주변 그 산책길이 엄청 예쁘고 카페도 많고 거기가 제일 좋습니다.
저는 바로 집 앞에 둔지공원 제일 예쁘다고 생각합니다. 볼 때마다 그냥 마음 편안한 것 같아요. 저녁 때는 많은 사람들이 산책하고 뭐 가족들끼리랑 뭐 강아지 데리고 다니거나 애기들 노는 모습 보고서 진짜 마음 너무 편한 것 같아요. 저는 굉장히 큰 경험이라고 생각합니다. 일단 영상 편집에 대한 진짜 많은 거를 배웠었어요. 제가 모르는 영상 촬영할 때 하는 뭐 기술이든 용어도 많이 배웠고, 그냥 딱히 제가 편집하는 영상 다 완성하고 나서 제가 다시 한번 확인해서 봤을 때 내가 이런 영상을 만들었다 보면서 되게 기분이는 좋아졌어요. 예.
처음에는 그 동영상을 어떻게 만드는지도 모르고 시작을 했으니까 그 고충은 많았는데 막상 해보니까 위로 그 어플로 간단하게 쉽게 할 수 있었고 선생님도 여러 가지 기술을 가르쳐 주시니까 예, 재밌게 활동할 수 있었습니다.
저는 이번에 백제문화 취재할 때 업체 입장으로 들어갔었어요. 그래서 해마다 그냥 구경만 하고 뭐 놀고 나왔는데 이게 직접 해보니까 또 다른 느낌이 되더라고요. 네.
저는 그 올해는 그 백제문화제 그 시민단으로서도 활동을 많이 했었고 제 백제문화제를 이렇게 여러분한테 이렇게 홍보를 해야 되는 입장이기도 했으니까 그 어떻게 하면 그 뭐 일본 사람이나 외부 사람한테 이 축제 매력을 좀 뭐 전달할 수 있을지 그런 걸 생각하면서 뭐 동영상도 찍으면서 그렇게 SNS 홍보 같은 것도 하면서 그렇게 참여를 하니까 작년보다 재밌게 예, 뭐 했던 것 같습니다.